코로나랑 비슷하게 계속 가고 있었는데 그 12월 최악의 매출을 찍었으니까 저 여기 끝에 그분도 하루에 10팀을 못 받아요.
여기는 보시다시피 공실이 너무 많으니까 처음에나 여기 이렇게 강 흐르고 하니까 괜찮은데 지금은 거의 점심 때만 가끔 오고 거의 안 와요.
개장 초기 인공수로를 중심으로 한 테마형 스트리트 상가로 큰 주목을 받았던 송도 커넬워크를 찾았습니다. 2009년 준공 당시 화제였던 곳과 반대로 현장은 적막합니다. 상가 1층부터 빈 점포가 많습니다. 분양과 임대 문의를 알리는 안내문은 붙여둔 시간이 오래 흘렀는지 빛바랜 모습입니다. 공실 사이로 불 켜진 음식점들이 보였는데요. 장사가 안 돼 매장이 자꾸 바뀌는지 깔끔한 외경이 주변 환경과 대비됩니다. 송도 커넬워크는 송도 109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상 1층에서 2층 총 353개 점포가 중앙수로 양쪽으로 들어서 있는데요. 사계절 이름으로 4개 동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2009년에는 피겨스케이트 선수 출신의 김연아 씨가 수로변 1층 상가 등 3채를 30억 원에 구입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주목받기도 했는데요. 취재에 따르면 김연아 씨는 아직도 상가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상가들은 공실로 있다 최근 임대계약을 마쳤는데요. 이는 극히 드문 사례입니다. 아직 분양 자체가 안 된 상가도 수두룩하기 때문입니다. 송도 커넬워크는 올해로 준공 16년째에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현장에는 상가 분양 홍보 매장이 운영 중입니다. 분양가는 10여 년 전 그대로인 평당 2,700만 원대에서 50% 할인 분양까지 하고 있었는데요. 알고 보니 아직 주인을 못 찾은 상가들은 상하수도 시설이 설치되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상가 아래에 기계실이 있어 수도 연결을 하지 못한 건데요. 이런 상가만 각 동마다 6곳으로 총 24곳이 텅 빈 상태입니다. 요식업이 불가능한 상가인 거죠. 이곳은 오로지 판매시설만 가능하다 보니 반값에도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송도에 상가가 너무 많아요. 인구 대비. 요즘은 경기가 어렵고 초기 투자 비용을 많이 안 하려고 그랬었어요.
권리금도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초창기 권리금은 전용 46제곱미터 기준 3천만 원에서 7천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현재는 무권리금으로 임차인을 찾고 있지만 상권은 나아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상인들은 매장을 방문하는 손님은 코로나 시절보다 줄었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배달 매출이 급격히 늘었다고 하는데요. 작년 대비 총 매출이 비슷하다고 하더라도 배달 수수료를 지급하고 나면 오히려 적자는 커진 상황입니다. 또 난방비와 전기세 등 폭등한 각종 요금에 남아있는 상인들까지 버티기 힘들어졌습니다.
코로나랑 비슷하게 계속 가고 있었는데 그 12월 최악의 매출을 찍었으니까 제가 여기 한 6, 7년 됐는데 그때 12월이 아마 최악의 매출을 찍었을 거예요. 저 여기 끝에 그분도 하루에 10팀을 못 받아요. 전기요금도 오르지, 수도요금도 오르지, 수입은 자꾸 줄지. 해결 방안이 없는 거죠, 지금.
그렇다면 송도 커넬워크 상권이 추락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작은 시행사가 높인 임대료 문제입니다. 커넬워크를 분양한 회사는 포스코건설이 지분을 보유 중인 송도국제도시개발유한회사 NSIC입니다. NSIC가 다른 대기업인 이랜드에 통임대를 해주고 이랜드는 소상공인들에게 전전세를 내주는 방식으로 운영됐는데요. 이랜드는 2023년까지 커넬워크에서 매장을 운영할 계획이었으나 매출 부진으로 조기 철수를 해버렸죠. 이로 인해 당시 공실률은 70%까지 치솟았는데요. 이랜드와의 계약이 종료되면서 NSIC 측은 상가 임대료를 기존보다 최고 300%까지 올렸습니다. NSIC 관계자는 기존 임대료가 저렴했기 때문에 주변 시세에 맞춰 올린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부담이 커진 임차인들은 상권을 떠나는 선택을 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입지적 한계에 있습니다. 109인 커넬워크는 지하철이나 버스 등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한 편이죠. 2016년에는 인천 1호선 테크노파크역에 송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개장하고 이듬해에는 초대형 복합 쇼핑몰인 트리플 스트리트까지 문을 열면서 경쟁에서 완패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보시다시피 공실이 너무 많으니까 처음에나 여기 이렇게 강 흐르고 하니까 괜찮은데 지금은 거의 점심때만 가끔 오고 거의 안 와요. 요즘은 그쪽 상권이 더 좋아요, 여기보다.
세 번째 이유는 스트리트형 콘셉트에 있습니다. 일산 라페스타 청라 커넬웨이도 대표적인 스트리트형 상가죠. 이 두 곳 모두 쇠퇴한 뒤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스트리트형 상가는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습니다. 눈이나 비가 내릴 때면 상권을 방문하기가 더욱 힘듭니다. 꾸준한 매출이 발생하기가 어려운데요. 반면에 송현아의 경우 지상에도 상가가 있지만 지하도 이용할 수 있는 믹스형 쇼핑몰입니다. 상권은 강력한 경쟁자가 생기면 몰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송도 커넬워크 상권이 회복하기 위해서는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전략을 꾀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